자, 회사에서 엑셀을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여러 개의 시트로 나누어서 작성된 데이터를 하나로 취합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파일이 여러 개라면 자, 이제 오늘부터는 버튼 클릭 한 번으로 해결해보세요. 엑셀 버전별로 꼼꼼하게 정리했습니다. 자, 먼저 엑셀 2016 이후 버전에서는 파워쿼리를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데이터 탭을 클릭한 다음 데이터 가져오기에서 파일에서 그리고 폴더에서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폴더 선택창이 나오는데요. 취합할 파일이 있는 폴더를 선택하고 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폴더 안에 있는 파일 목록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데이터 변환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파워쿼리 편집기가 실행됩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content만 우클릭하고요. 다른 열 제거를 클릭하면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 열 추가 탭을 클릭한 다음 사용자 지정 열을 클릭하고요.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공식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데이터가 한 번에 취합됩니다. 자, 이제 머리글 오른쪽에 있는 확장 버튼을 클릭하고요. 확인 버튼을 클릭해보세요. 그러면 데이터가 펼쳐지면서 각 파일의 모든 시트를 한 번에 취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파일 탭에서 닫기 및 로드를 클릭하면 파일 취합이 완료됩니다. 자, 그리고 놀라운 점은 이 데이터는 폴더 안의 파일이 바뀔 때마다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데요. 예를 들어 폴더 안에 새로운 파일을 추가한 다음 이 데이터를 우클릭하고요. 새로 고침을 클릭하면 이렇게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엑셀 모든 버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비어있는 시트에 취합할 데이터의 머리글만 한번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키보드의 Alt키와 F11키를 동시에 눌러서 매크로 편집기를 실행한 다음 삽입 탭을 클릭하고요. 모듈을 선택합니다. 자, 이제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매크로 코드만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모든 준비가 끝납니다. 이제 코드 목록에서 파일 및 시트 합치기를 선택하고요. 실행 버튼을 클릭하면 파일 선택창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파일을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파일을 하나씩 불러와서 파일 안에 모든 시트를 한 번에 취합할 수 있습니다. 이 파워쿼리나 VBA 코드는 무료로 진행하는 one day challenge에서 알기 쉽게 정리했으니 궁금하신 분은 영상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